오늘은 2026년 1월 31일, 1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어제 금시장을 보며 평소와는 조금 다른 기류를 느끼신 분들이 많으셨을 텐데요. 오늘은 그 느낌이 단순한 기분이었는지 아니면 월말이라는 시점에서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시장의 신호였는지를 차분히 짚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 합니다. 최근 뉴스를 보면 연일 금값이 사상 최고 수준이라는 표현이 반복되고 있지만, 오늘 이 영상에서는 오르느냐 내리느냐를 단정하기보다는 지금 이 시점에서 시장이 어떤 상태에 놓여 있는지를 중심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오늘 기준 한국 금 가격부터 간단히 정리해 보겠습니다. 1월 말 현재 순금 한돈 소매 가격은 지역과 매장에 따라 차이는 있지만 대체로 110만 원 안팎에서 형성되고 있으며, 일부 금은방에서는 112만 원 수준까지 언급되는 곳도 있습니다. 그램 기준으로 환산하면 약 26만 원 전후의 가격대입니다. 국제 금 현물 가격이 온스당 2,100달러를 웃도는 수준에서 움직이고 있고, 여기에 원달러 환율이 1,400원대 중반에서 쉽게 내려오지 않으면서 원화 기준 금 가격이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는 구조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 숫자 자체만 놓고 보면 어제와 비교해 급격한 변화가 나타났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하루 사이에 몇 퍼센트씩 급등하거나 급락하는 모습은 아니고 이미 올라와 있는 가격대에서 잠시 멈춰서 있는 듯한 흐름에 가깝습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많은 분들이 느끼는 이상함이 시작됩니다. 가격은 비교적 조용한데 시장의 분위기는 그렇지 않다는 점입니다. 실제로 금을 사려는 쪽에서는 지금 가격이 너무 높아진 것은 아닌지 망설이는 모습이 보이고, 반대로 이미 금을 보유한 쪽에서도 지금 이 가격에서 적극적으로 움직이기보다는 상황을 지켜보려는 태도가 강해졌습니다. 거래량이 눈에 띄게 늘어나지도 그렇다고 급격히 줄어들지도 않는 이 애매한 상태, 이것이 바로 어제부터 이어지고 있는 이상함의 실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모습은 특히 월말에 자주 나타납니다. 월말은 많은 사람들이 한 달 동안의 흐름을 정리하고 다음 달을 어떻게 맞이할지 고민하는 시점이기 때문입니다. 가격이 높다고 해서 무조건 따라붙기도 어렵고, 그렇다고 이미 올라온 시장을 섣불리 부정하기도 쉽지 않은 상황에서 시장 전체가 잠시 숨을 고르는 국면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오늘의 금시장 역시 그런 전형적인 월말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금가격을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숫자만 보면 특별할 것이 없지만 그 숫자를 둘러싼 사람들의 태도와 심리는 분명히 달라져 있는 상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바로 이 지점, 가격이 아니라 분위기에서 느껴지는 변화에 주목해보려 합니다. 오늘이 1월의 마지막 날이라는 점을 고려하면 지금 나타나고 있는 이 조용한 긴장감은 단순한 우연이라기보다는 월말이라는 시점이 만들어낸 하나의 신호로 받아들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이야기의 출발점이며 이어지는 내용에서는 이 월말 마지막 신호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금시장의 이상함은 가격 그 자체보다는 분위기에서 먼저 느껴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현상이 특히 월말에 두드러지게 나타나는 것일까요? 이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국제 금가격, 원달러 환율, 그리고 국내 심리가 어떻게 겹쳐지고 있는지를 함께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 국제 금시장을 보면 최근 몇 주간 금 현물 가격은 온스당 2050달러에서 2120달러 사이에 비교적 높은 구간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하루 이틀 사이에 큰 폭으로 치솟거나 급락하는 장면은 줄어들었지만 여전히 역사적으로 보면 상당히 높은 수준에 머물러 있는 가격대입니다. 이처럼 국제 금값이 높은 위치에서 횡보하고 있을 때 시장 참여자들은 자연스럽게 이미 많이 오른 것은 아닐까라는 생각과 그래도 아직 내려오지 않는 것을 보면 뭔가 이유가 있는 것 아닐까라는 두 가지 감정을 동시에 가지게 됩니다. 여기에 원달러 환율이라는 변수가 더해집니다. 1월 말 현재 원달러 환율은 1430원 안팎에서 등락을 반복하고 있는데 이는 불과 몇 달 전 1350원대와 비교하면 확실히 높은 수준입니다. 같은 국제 금가격이라도 환율이 높으면 원화 기준 금가격은 더 비싸게 느껴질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국제 시세를 단순 환산하면 그램당 약 25만 원 중반대가 나오지만 국내 소매 시장에서는 세금과 유통비용, 그리고 수요가 더해지면서 26만 원을 넘는 가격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이 차이가 바로 많은 분들이 체감하는 부담의 근원입니다. 문제는 이 부담이 월말이라는 시점에서 더욱 크게 느껴진다는 점입니다. 월초나 월중에는 새로운 자금이 들어오거나 계획적인 매수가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지만 월말에는 이미 한 달 동안의 지출과 투자 결과를 돌아보는 단계에 들어가기 때문에 추가적인 결정을 내리는데 훨씬 신중해지기 마련입니다. 특히 금처럼 가격 단위가 크고 심리적 의미가 강한 자산일수록 이런 경향은 더 뚜렷하게 나타납니다. 순금 한 돈 가격이 100만 원을 넘어 110만 원 근처에서 형성되고 있다는 사실 자체가 많은 사람들에게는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심리적인 기준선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 가격대에서 지금 사도 괜찮을까라는 질문은 자연스럽게 조금 더 지켜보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반대로 이미 금을 보유한 사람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가격이 많이 오른 상태이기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지금이 꼭 매도해야 할 시점인지에 대해서는 확신을 갖기 어렵습니다. 국제 정세, 금리 환경, 환율 변동성 등 여러 요소가 여전히 불확실한 상황에서 섣부른 판단보다는 관망을 선택하는 경우가 늘어나는 것입니다.
이렇게 매수와 매도 양쪽 모두에서 한 발 물러서는 태도가 나타나면 시장은 자연스럽게 조용해지지만 그 안에는 미묘한 긴장감이 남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느끼는 월말 특유의 이상한 분위기입니다. 중요한 점은 이 현상이 금시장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주식, 환율, 부동산 등 다른 자산 시장에서도 월말에는 비슷한 심리 변화가 반복적으로 관찰됩니다. 다만 금은 안전자산이라는 이미지와 함께 실물이라는 특성이 더해지면서 이러한 심리 변화가 훨씬 또렷하게 드러나는 자산일 뿐입니다. 따라서 오늘 나타나고 있는 이 이상함은 갑작스러운 사건의 결과라기보다는 높은 가격대, 환율 부담, 그리고 월말이라는 시간이 겹쳐지면서 만들어진 자연스러운 흐름으로 이해하는 것이 보다 합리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지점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가격의 방향이 아니라 시장 참여자들이 왜 동시에 망설이고 있는가 하는 이유가 바로 월말 마지막 신호가 가지는 의미의 핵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오늘 주제의 핵심인 월말 마지막 신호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이 표현이 자극적으로 들릴 수 있지만 여기서 말하는 신호는 결코 매수나 매도를 직접적으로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시장이 한 달의 끝자락에서 어떤 상태에 놓여 있는지를 보여주는 하나의 분위기 지표에 가깝다고 이해하는 것이 적절합니다. 과거를 돌아보면 금시장이 일정 기간 급등한 이후 월말에 접어들면서 가격은 크게 움직이지 않지만 거래가 둔해지고 참여자들의 태도가 동시에 신중해지는 장면이 여러 차례 반복되어 왔습니다. 예를 들어 국제 금 가격이 온스당 1900달러를 처음 넘어섰던 시기나 2000달러 선을 앞두고 공방이 이어졌던 구간에서도 비슷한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당시에도 가격은 높은 수준을 유지했지만 월말이 되자 추가적인 매수는 줄고 관망이 늘어나는 모습이 뚜렷해졌습니다. 이런 구간에서는 하루 이틀 사이에 가격이 크게 변하지 않는 대신 시장 내부에서는 다음 달을 앞둔 판단이 조용히 준비됩니다. 지금 상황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2026년 1월 말 현재 국제 금 가격은 여전히 온스당 2100달러 안팎에서 움직이고 있고 원화 기준으로는 순금 한 돈 가격이 110만 원 전후라는 상징적인 수준에 머물러 있습니다. 이 숫자들은 이미 많은 사람들의 머릿속에 높다는 인식을 만들어 놓은 상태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월말 마지막 신호란 더 오를 것인지 내릴 것인지를 말해주는 신호가 아니라 시장이 지금 속도를 줄이고 있다는 사실을 알려주는 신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과거 사례를 보면 이런 월말의 조용한 구간 이후 시장은 크게 세 가지 방향 중 하나로 움직였습니다. 첫째는 가격이 당분간 큰 방향 없이 횡보를 이어가는 경우입니다. 높은 가격대에 대한 부담과 동시에 불확실성이 유지되면서 몇 주 동안 비교적 좁은 범위 안에서 움직이는 패턴이 나타나곤 했습니다.
둘째는 예상보다 빠른 조정이 나타나는 경우입니다. 이는 월말 이후 새로운 재료가 부각되거나 환율이나 금리 환경의 변화가 생길 때 주로 나타났습니다. 다만 이런 조정 역시 하루 이틀의 급락보다는 일정 기간에 걸친 점진적인 움직임으로 진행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셋째는 다시 한번 위쪽을 시도하는 흐름입니다. 이 경우에도 월말 자체가 출발점이 되기보다는 다음 달 초반에 새로운 수요나 외부 요인이 겹치면서 방향이 정해지는 경우가 대부분이었습니다. 중요한 점은 이 세 가지 시나리오 중 어느 하나도 월말 하루 만에 결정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월말 마지막 신호는 결과를 알려주는 신호가 아니라 준비 구간에 들어갔다는 알림에 가깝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시점에서 가장 경계해야 할 것은 이 신호를 지나치게 단순화하거나 과장해서 해석하는 태도입니다. 가격이 높다고 해서 반드시 곧바로 하락이 온다고 단정할 수도 없고, 반대로 아직 버티고 있다고 해서 추가 상승이 확실하다고 말할 수도 없습니다. 다만 분명한 것은 시장 참여자 다수가 같은 방향으로 망설이고 있다는 점이며, 이것이 바로 월말 마지막 신호가 갖는 공통된 특징입니다. 지금의 금시장 역시 한 달 동안 이어진 상승과 높은 가격에 대한 부담, 그리고 다음 달을 앞둔 불확실성이 겹치면서 속도를 늦추고 숨을 고르는 단계에 들어와 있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이 신호를 바라볼 때는 무언가를 즉시 결정해야 한다는 압박보다는 시장이 왜 이런 상태에 들어왔는지를 이해하는 관점이 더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현재 금시장을 바라보는 사람들의 시선은 크게 두 부류로 나뉘어 있습니다. 이미 금을 보유하고 있는 사람들과 아직 행동하지 않고 지켜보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 두 부류가 전혀 다른 위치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 시점에서는 비슷한 망설임을 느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먼저 이미 금을 가지고 있는 쪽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순금 한 돈 가격이 110만 원 안팎까지 올라온 상황에서 이들은 분명히 평가 이익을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불과 1년 전만 해도 한 돈 가격이 90만 원대에서 거래되던 시기를 기억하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현재 가격은 체감상 상당히 높은 수준으로 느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이 선뜻 움직이지 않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지금 팔아야 할 만큼 명확한 신호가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국제 금 가격은 여전히 온스당 2100달러 근처를 유지하고 있고 원달러 환율 역시 1400원대 중반에서 큰 변화 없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런 환경에서는 금값이 당장 급락할 것이라는 확신을 갖기 어렵습니다. 동시에 이미 많이 오른 가격이라는 인식 때문에 추가 상승을 낙관하기에도 부담스러운 위치입니다. 이 두 가지 생각이 겹치면서 보유자들은 자연스럽게 조금 더 지켜보자는 선택을 하게 됩니다.
이제 아직 금을 사지 않고 관망 중인 사람들의 입장을 보겠습니다. 이들 역시 고민이 깊습니다. 금이 안전자산이라는 점에는 공감하지만 순금 한 돈에 110만 원이라는 가격은 결코 가볍게 접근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닙니다. 특히 최근 몇 달 사이 가격 상승 속도가 빨랐다는 점을 떠올리면 지금 들어가는 것이 과연 현명한 선택인지 쉽게 결론을 내리기 어렵습니다. 이들은 종종 과거를 떠올립니다. 가격이 잠시 조정을 받았을 때 조금만 더 기다렸더라면 더 나은 가격에 살 수 있었던 경험, 혹은 반대로 기다리다 기회를 놓쳤던 기억이 함께 떠오르면서 판단을 더욱 어렵게 만듭니다. 이런 상황에서 월말이라는 시간 요소가 더해지면 관망 심리는 더욱 강해집니다. 한 달을 마무리하는 시점에서 새로운 결정을 내리기보다는 다음 달 초반의 흐름을 확인한 뒤 움직이려는 경향이 강해지기 때문입니다. 결과적으로 현재 시장에서는 사고 싶어도 망설이고 팔고 싶어도 확신이 없는 상태가 동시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거래량은 줄어들지만 긴장감은 사라지지 않는 이유입니다. 가격은 높은 수준에서 유지되지만 그 가격을 적극적으로 받아들이는 주체가 줄어든 것입니다. 이런 구간에서는 작은 뉴스나 숫자 하나하나에 과도하게 반응하기보다는 시장 참여자들이 왜 동시에 멈춰 서 있는지를 이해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지금의 금시장은 누군가가 강하게 밀어 올리거나 끌어내리기보다는 서로의 움직임을 살피며 다음 방향을 기다리는 상태에 가깝습니다. 바로 이 점에서 월말 마지막 신호의 의미가 다시 한번 분명해집니다. 이 신호는 행동을 재촉하는 신호가 아니라 모두가 잠시 판단을 보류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려주는 신호입니다. 이미 가진 사람에게도 아직 지켜보는 사람에게도 지금은 서두르기보다는 흐름을 관찰하는 시간이 더 필요해 보이는 시점이라고 정리할 수 있습니다.
이제 오늘 이야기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내용을 종합해보면 2026년 1월 31일 현재 금시장은 단순히 가격 하나로 설명하기 어려운 상태에 놓여 있다는 점이 분명해집니다. 국제 금가격은 온스당 2100달러 안팎이라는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고 원달러 환율 역시 1430원 전후에서 크게 내려오지 않으면서 원화 기준 금가격을 지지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국내 소매 시장에서 순금 한돈 가격은 110만 원을 중심으로 형성되어 있으며 일부 시점에서는 112만 원 수준까지 언급되는 상황입니다. 이 숫자들은 분명 가볍지 않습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가 주목해야 할 핵심은 이 가격이 앞으로 반드시 어떻게 될 것인가가 아니라 이 가격대에서 시장이 어떤 태도를 보이고 있는가입니다. 월말이라는 시간적 특성 속에서 매수자와 매도자 모두가 동시에 신중해졌고 거래는 줄어들었지만 긴장감은 유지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말한 이상함의 정체이며 동시에 월말 마지막 신호의 본질입니다. 이 신호는 행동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판단을 잠시 늦추고 흐름을 정리하라는 메시지에 가깝습니다.
과거를 돌아봐도 금시장이 높은 가격대에서 월말을 맞이했을 때 즉각적인 방향성이 정해진 경우는 드물었습니다. 대부분은 다음 달 초반에 새로운 정보, 새로운 수요, 혹은 환율이나 금리 환경의 변화가 겹치면서 서서히 방향이 드러났습니다. 지금 역시 비슷한 구간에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가격은 이미 충분히 올라와 있고 그만큼 기대와 부담이 함께 쌓여 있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중요한 것은 단기적인 숫자 변화에 일희일비하기보다는 내가 이 자산을 어떤 관점에서 바라보고 있는지를 스스로 점검하는 일입니다. 금을 장기적인 자산 보호 수단으로 바라보는 사람과 단기적인 가격 움직임에 민감한 사람은 같은 시장을 보더라도 전혀 다른 판단을 하게 됩니다. 오늘의 월말 마지막 신호는 이 두 관점을 구분해보라는 신호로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만약 가격이 조금 움직였다고 해서 마음이 크게 흔들린다면 지금의 높은 가격대가 나에게는 아직 부담스러운 위치일 가능성이 큽니다. 반대로 가격이 잠시 멈춰 있어도 크게 불안하지 않다면 이미 이 자산을 보다 긴 호흡으로 바라보고 있다는 뜻일 수 있습니다. 숫자 하나를 더 짚어보자면 순금 한 돈 110만 원이라는 가격은 단순한 시세를 넘어 하나의 심리적 기준선이 되었습니다. 이 선 위에서는 모두가 조심스러워지고 이 선 아래에서는 또 다른 고민이 시작될 수 있습니다. 이런 기준선이 형성되었다는 사실 자체가 시장이 한 단계 성숙한 국면에 들어섰다는 신호이기도 합니다. 이제 곧 2월이 시작됩니다. 새로운 달에는 새로운 변수들이 하나둘씩 모습을 드러낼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1월의 마지막 날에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결론은 분명합니다. 지금은 무언가를 서둘러 결정해야 하는 시점이라기보다는 지난 한 달의 흐름을 정리하고 다음을 준비하는 시점이라는 점입니다. 시장은 늘 앞서가는 사람보다 흐름을 이해하는 사람에게 더 많은 기회를 주어왔습니다. 오늘의 월말 마지막 신호 역시 그런 관점에서 차분히 받아들이는 것이 가장 균형 잡힌 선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영상은 시장에 대한 정보와 해석을 제공하기 위한 내용이며 특정한 투자 행동을 권유하거나 결과를 보장하는 목적은 아닙니다. 모든 판단과 책임은 각자의 몫이라는 점을 기억하시면서 2월을 앞두고 있는 지금의 금시장을 조금 더 여유 있는 시선으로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